음, 됐어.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너무 편하고 여행 갈 때 너무 좋아요.
아, 그렇네요. 화질이 아주. 아,
네, 이거 실물, 실물로 이렇게 보면은 훨씬 좋더라고요.
아, 네.
아, 눈이 부시게 정말 푸르른 날이다. 아, 음, 공기도 너무 상쾌하다.
이 길이 이렇게 예뻤었나?
너무 예쁘다. 오늘따라 더 예쁜 것 같아.
어, 오늘따라,
근데 몇 년 만에 와본 건지 몰라.
어, 근데 너무 예뻐서,
겨울인데도.
음,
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바람 한 점 없네. 어, 계단. 저질 체력.
아니, 이렇게 내려가면 되는 거야? 못 들어가게?
아, 요런 문 참 오랜만이다.
다락도 있어. 어렸을 때 일반 주택에도 저런 다락이 있었잖아.
응, 응.
그래가지고 저기 올라가는 그런 아지트 같은 느낌?
그렇지. 거기서 숨어 있고 뭔가를 하고.
응, 맞아. 지금 생각하면 어렸을 때 집들이 작았잖아.
음.
어떻게 살았을까 싶어. 지금 생각하면, 그치?
이게 산, 음,
산수유?
산수유 아닌가?
산수유인가? 보리수인가?
보리수는 좀 더 큰 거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. 이게
근데 굉장히 예쁘다.
네, 예뻐.
어.
예뻐.
근데 원래 이- 지금까지 이렇게 열매가 매달려 있어?
이게 날씨가 자기가 따뜻해서 그런 거 아닐까?
그러니까, 이거 봐.
그런가?
너무 예뻐.
어. 이게 간바.
새들이 다 쪼아 먹었나 보다. 호수. 어, 엄청 거대하네.
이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어머니 보면서도 누군가가 나를 기억해 준다는 거.
그래. 그 인디언 죽음이 진짜 죽음은 기억에서 잊혀지는 거, 그게 진짜 죽음이래잖아.
음.
그 인디언 속담에 그런 게 있대.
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런 걸 몰랐는데 누군가를 누군가를 기억해 주면 그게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
아, 다 왔다. 와, 진짜. 무덤만 하나 떨렁 있네.
어, 소나무 진짜 멋있어. 근데 연못 가면 거의 내려가는 길인데? 활쏘기 저거 할 수 있나?
지금은 못할걸요?
어, 없을 것 같아.
음. 저기서 쏘는 거 봤는데.
뭐가 있어?
활쏘기.
아, 활쏘기?
음,
저기 아마 체험하는 저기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
음.
현충사도 체험이 있어?
애들 자기가 무슨 어린이날이라든가 이런 날 있지?
응.
뭐 여기서 그런 거 체험하기 그런 거 있어.
음, 행사 때
근데 알지? 사람 많은 거?
많다고?
엄청나게 많지.
근데 활쏘기 재밌을 것 같아.
어, 저기야, 저기 근데 나 우리 애들 어렸을 때 해봤는데 날 덥고 줄 서고 정작 활 쏠 때 몇 개 쏘지도 못하고 활 쏘기 전에 지, 지쳐.
그거 어른들이 해야 되는데, 그치?
음.
어른들이
엄청 많이 애들이 오니까.
근데 그게 웃긴 게 뭐냐면 애들 위주로 다 한 건데 어른이 쏘면 눈총 받지. <laughs> 와. 응?
어, 멀었지.
너무
이거 보면 안 돼, 금고.
이랬는데?
아, 제가 보냈어요. 그 저기 뭐지?
아, 아. 그걸, 그거를 왜 하고 다녔나 몰라. 그 땀을 흘려가면서도. 자, 스콘 드세요.
이렇게 간단히 먹어도 좋아, 그지?
응?
이렇게 간단히 먹어도 좋아.
음. 음. 얼그레이 향이 확 난다.
응,
뭐?
스콘이요. 얼그레이 향이 확 나.
이거?
응,
좀 딱딱해 보여.
근데 객관적인 입장에서 요거보다 살짝 조금 더 부드러워야 돼.
맞아.
어, 너무 뻣뻣해 지금 스콘이.
어, 좀 뻑뻑한데?
응. 향은 나는데.
어? 건넜어?
어디야, 거기야?
이렇게 도착.